여러분은 은퇴 후 현재 몇 개의 모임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 모임들에 대해 만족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은퇴 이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모임에서 벗어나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나만의 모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학창 시절 열심히 공부하여 입시 경쟁도 무난히 치르고 이후에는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직장 생활을 통해 생활 기반도 다지고 자녀들의 성장은 물론 교육도 시켰습니다. 직장 생활은 잦은 야근, 업무 스트레스, 직장 상사에 대한 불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보람도 느끼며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직장 동료들과 울고 웃으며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하루하루를 생활하다 보면 시간은 참 잘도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직장을 통해 친구도 만들고 많은 모임에 소속되기도 하고 참석하게 됩니다. 어느덧 육십 전후가 되어 은퇴할 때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퇴 후 삶에 대한 막연한 환상에 빠지게 됩니다. 밀린 잠도 충분히 자고 하루 종일 낚시도 하고 여행도 가고. 하지만 은퇴한 사람이 생활 속에서 가장 처음 만나는 강적은 엄청나게 늘어난 텅 빈 시간입니다. 그런데 막상 은퇴를 하고 나면 그 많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노는 것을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욜로라이프 또는 워라벨이라고 해서 현재를 즐기며 오늘을 살자 이러는데 우리 부모님 세대는 놀아본 기억이 없습니다. 잘 놀아야 인생이 즐겁다고 합니다. 여기서 논다는 말은 여가를 잘 보낸다란 의미입니다. 여가란 망중한 이라 하여 바쁜 가운데 한가로움을 즐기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가는 본인 스스로 즐기는 모임이나 활동을 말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 아침에 일찍 눈이 떠지고 낚시나 등산을 해도 예전처럼 즐겁지가 않습니다. 한낮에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계산할 때도 줄을 서지 않아 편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이제 자신이 더 이상 직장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상기시키게 되고 뭔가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서 밀려난 것 같고 비생산적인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며 참여했던 모임에 더욱더 열심히 참석하곤 합니다. 모임에 참석을 해야 덜 외로울 것 같고 나의 존재를 확인시켜야 될 것 같아서 억지로라도 모임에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모임은 그 어떤 모임이라 해도 만나면 스트레스에 적고 많음이 있을 뿐 기분이 좋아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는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동창 모임이든 직장 모임이든 꼭 질척거리고 분위기를 안 좋게 하는 사람이 한 명 정도 있기 마련입니다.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모임은 빨리 정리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외롭다고 모임에 참석하는 것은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아 헤매는 것과 비슷하여 조심해야 합니다. 잠시 해소될 뿐 집에 돌아올 때는 더 외롭고 공허한 감정이 들기 때문입니다. 흔히 나이가 들수록 피해야 하는 모임들을 보면 물질적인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비교하는 모임입니다. 누구는 자식이 금두꺼비를 사줬네. 누구는 세계 일주를 하네 등. 사실 아무리 오래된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친구라는 명목 하나로 이제껏 그랬으니까 하는 행동들이 나이 들어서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자존심이 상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임도 사는 정도가 어느 정도는 비슷해야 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빈부격차가 느껴지는 모임은 오래 가기 힘듭니다. 또는 지나치게 친밀하다고 느끼고 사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모임입니다. 간혹 정말 사적인 얘기, 심지어 자신의 과오나 치부에 대해서도 털어놓는 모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밀이란 내 입에서 나오는 순간 비밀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무리 친하고 믿는 사람이라도 약점을 보이는 것은 미련한 행동입니다. 그 관계가 영원히 좋은 관계로 남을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너무 자주 만나는 모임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내 할 일 다 하기도 시간과 체력이 모자랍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족과의 시간도 중요해집니다. 이렇게 너무 자주 만나는 모임에 나가게 된다면 나와 가족을 위한 시간들을 빼앗기게 됩니다. 내가 잘 돼야 친구도 있고 지인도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는 것이 먼저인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지인의 수가 아닌 오히려 자기 개발이 더 중요합니다. 내 자신이 좋은 사람이 먼저 되고 발전해야 그만큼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니까요.
지금 현재 내 주위에 있는 좋은 사람들 챙기기도 바쁜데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모임들을 굳이 내 시간과 돈을 써가며 만날 필요가 있을까요? 친구의 질이 노년의 행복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참 당연한 말인 것 같습니다. 외롭다고 해서 계속 모임에 나가면 스트레스만 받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많은 회의감이 들 것입니다. 모임의 개수를 줄이되 같이 있으면 즐거운 모임들만 남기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같이 있을 때 피곤하지 않은 친구들과의 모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앞에서 많은 모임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많은 모임들은 내가 원해서 내가 만들거나 스스로 들어간 모임들입니다. 하지만 그런 모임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에서 피로감을 느끼고 사람 사이 관계에 대한 불신이 생기기도 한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은 혼자만이 살 수 없으므로 건전한 모임을 갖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럼 좋은 모임, 건전한 모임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기 어느 구십 세 할머니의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의 하루는 언제나 주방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마다 식사 준비를 하는 며느리의 일손을 거들어 주십니다. 설거지도 해주시고 상차림도 도와주시고 과일도 깎아주십니다. 아침 식사가 끝난 할머니는 힘찬 걸음으로 어딘가로 바쁘게 가십니다. 그곳은 바로 할머니의 집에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헬스장입니다. 한겨울에도 모두 땀을 흘리며 운동에 열중하고 있는 곳이죠. 삼십 년 동안 일주일에 육 일, 매번 두 시간씩 헬스장을 다니시는 할머니는 하루 일과 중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할머니가 도착하면 그곳에 있는 분들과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하십니다. 할머니는 이름도 불러주시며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할머니는 운동복으로 갈아입으시고 운동을 시작하십니다. 할머니의 하루 운동량은 얼마나 될까요? 이십여 분 동안 자전거 타기를 한 할머니, 이번에는 근력운동기구 쪽으로 자리를 옮기시는데요. 운동기구에 앉아 능숙하게 기구를 다루며 본격적인 운동을 시작하십니다. 가슴 운동부터 팔 근육 운동, 다리 근육 운동, 허리 강화 운동까지 다양한 기구를 통해 운동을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 킬로그램 무게의 추에 막대를 고정시켜 놓고 어깨 근육 운동을 시작합니다. 힘차게 사 킬로그램의 추를 잡아당기는 할머니는 힘든 기색 없이 계속하십니다. 젊은 사람들도 하기 힘든 운동을 한 번도 쉬지 않고 무려 삼십 번을 거뜬히 해내십니다. 할머니가 조금 걱정스럽기도 하지만 할머니는 만족할 만큼의 운동량을 채웁니다. 구십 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운동을 즐겨 하시는 할머니. 헬스 트레이너 역시 할머니를 뵐 때마다 놀란다고 합니다. 운동하시는 걸 보면 아직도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너무 건강하신 것 같아서 매번 놀랍다고 합니다. 이런 할머니도 예전에는 허리가 아파 병원에도 많이 다녔다고 하십니다. 요놈의 고질병은 병원에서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답니다. 약 먹는 동안은 조금 나아지는 듯 싶다가도 또다시 허리가 아파져 움직이질 못하고 집에 누워만 있었다고 합니다. 집에 있으니 움직이지 않게 되고 움직이지 않으니 허리는 더 아프고 괴로움의 연속이었다고 합니다.
아파도 운동은 해야 한다. 무리하지 않고 아주 작은 것부터 조금씩 운동을 해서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야 한다. 노인들의 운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는 것이 좋다. 유산소 운동을 할 때 혈관이 막히는 것이 예방되면서 뇌졸중, 우울증, 치매 등의 예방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근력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근육 양이 많아지고 근육에 힘이 생겨서 낙상이나 골절의 위험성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고 삶의 만족감도 높여주게 된다.
우연히 접하게 된 티비 내용을 보고 그때부터 헬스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조금씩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운동하고부터는 허리도 아프지 않다고 하십니다. 삼십 년 동안 꾸준히 운동을 해온 할머니께서 이러한 자기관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셨고 이것이 할머니의 장수의 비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서도 할머니는 누군가를 찾는 듯 헬스장을 두리번거립니다. 잠시 후 할머니에게 다가와 반갑게 인사를 하는 분은 누구일까요? 매번 같은 시간에 와서 운동을 하는 중년의 여성입니다.
그 중년 여성은 돌아가신 자신의 어머니가 옆에 있는 것 같아 좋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셔서 늘 어머니가 그리웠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키우며 아이들이 아플 때나 아이들 때문에 속상할 때 할머니께 조언을 많이 얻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를 보며 자신의 엄마 생각도 하게 되고 애틋하다고 합니다. 할머니 또한 매번 두리번거리며 찾아보게 된다고 하십니다. 막내딸 같아 더 챙기게 된다고 하십니다. 구십 세의 할머니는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지금 이 나이에 내가 내 손으로 밥을 먹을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고 이곳에 오면 항상 웃게 된다고 하십니다. 이곳에 오면 나보다 다 젊은 분들이에요 하고 웃으십니다. 이곳에선 항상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잘못된 운동 자세도 바로 잡아줍니다. 매번 하는 이야기들도 건강하게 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건강한 먹거리에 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남을 비방하거나 험담하는 그런 모임이 아닌 것이죠. 이곳에서 만난 젊은 친구들과 가끔은 차도 한잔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운동이라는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어서 만나니 할 이야기도 많습니다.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나와 같은 관심을 가진 사람들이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모여 모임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떠신가요? 나이 들수록 젊게 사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젊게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젊은이들과 함께 생활하면 더 젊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노인이 젊은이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곳은 가족 이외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은퇴 이후 헬스장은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 더 많지 않을까요? 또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날씨에 구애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은 정말 좋은 운동이고 반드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비가 오거나 날씨가 춥거나 어두워지면 꺼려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헬스장은 날씨에 관계없이 운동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있어서 내게 필요한 운동을 지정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서는 트레이너가 있어 어떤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조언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혼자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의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까운 곳에 헬스장이 없으시다고요. 혹시라도 헬스장이 멀거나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신다면 가까운 지역 주민센터를 찾아보세요. 지역 주민센터의 경우 작은 헬스장을 운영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료인 곳도 있고 약간의 이용료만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은퇴 후 많은 모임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은 혼자만이 살 수는 없습니다. 단지 남 탓하고 내가 외롭다는 이유로 속마음을 감추고 괜찮은 척, 좋은 척 나가는 모임은 과감히 끊어버리세요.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백 세를 사는 시대에 우리는 얼마나 건강한 삶을 살고 있나요? 골골한 백 세 필요 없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을 내일로 미루지 말자고요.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재밌고 행복하게 살자고요. 여러분의 성장을 나들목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